네, 안녕하세요. 조세성 프로입니다. 자, 이제 어제도 비트 말씀드렸지만은, 이 3744 확실하게 꼬리가 아니라 마디가 올라와 주지 못하면 어떻게 된다? 다시 조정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역시나 말씀드렸던 대로 역시나 3744를 뚫지 못하고 다시 내려와서 이제 또 조정을 받는 모습 보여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직까지도 이 더 추가적인 상승은 당연히 뭐 있겠지만은 조정폭을 조금 더 시간을 두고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당연하게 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현물 ETF 이야기가 좀 많았었죠. 근데 블룸버그에서도 역시나 또 현물 ETF 올해 연내 승인 확률이 이제 75% 이상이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블룸버그랑 JP모건에서 얘기하는 것들을 100% 다 뭐 신뢰를 가지고 무조건적으로 움직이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면은 안 되지만은, 그래도 한 번쯤은 좀 지켜볼 필요성은 있겠구나라는 생각은 가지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레이스케일이 이제 법정 소송이 그레이스케일에 대한 손을 들어줬죠. SEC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재고를 해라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또 비트가 조금 움직여주는 모습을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블룸버그에서는 내년인 이제 24년 말까지 95% 올라갈 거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외에 뭐 이것뿐만 아니라 지금 ETF 대기를 하고 있는 이 블랙록, 바네크, 위즈덤 트리, 인베스코 피델리티 뭐 이렇게 지금 전부 다 SEC 승인을 기다리고 있는 중이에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뭐 SEC가 과연 이 법정의 이야기에 대해서 어떻게 판단을 할 것인지도 중요하겠지만은 다시 재소송으로 이어져 갈 확률도 분명히 존재하고 있는 게 사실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말 쉽게 이 법원에서 얘기를 했지만은 적어도 정말 쉽게는 승인을 해주지는 않을 것 같아. 승인이 되더라도 분명히 시간적 여유가 더욱더 질질 끄는 그런 과정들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런 기회가 생겼다라고 볼 수는 있지만은 좀 더 다시 항소로 넘어가서 재소송으로 넘어가거나 아니면 거부를 해서 다시 한 번 더 또 법원의 판결을 받는 이런 상황도 분명히 존재할 수 있다라는 점은 참고를 하시고 좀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비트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추가적인 조정이 남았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그 부분들은 좀 체크를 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늘의 코인 시작해 볼 건데, 오늘의 코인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코인 보고 있는 게 바로 이 파워렛저예요. 파워렛저. 자, 파워렛저를 보고 있는 이유가 일단은 전반적으로 이 쌍바닥이 나왔어요. 단기적인 부분으로 쌍바닥이 나왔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대 중간중간 길게 길게 뽑아줬던 시점에 비해서 지금 거래량이 너무 많이 죽은 거다. 그 다음에 이 부분들, 간과해서는 안 될 부분들이 뭐냐라고 한다면 지금 요 부분이 좀 간과를 해서는 안 될 부분으로 좀 자리가 잡혀갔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 요 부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세력들이 다시 재매집을 통한 준비 과정을 걸치고 있는 단계다라고 보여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다시 한 번 더 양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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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고 올려가지고 이렇게 꼬리를 만들 줄 알고 준비를 했었는데 개인들이 들어갔었는데 전반적으로 다 정리를 하면서 다 내뱉어 버렸죠. 그럼 다시 이 평단가를 낮추는 구간으로 만들어서 다시 한 번 더 재매집을 통해서 다시 윗꼬리 길게 달아주는 요 모습들, 파워렛저는 요 모습들 다시 한 번 더 그대로 연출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시점이 이제 뭐 완전 똑같지는 않겠지만은 요 시점 라인이 이제 이전에 만들었던 이 꼬리를 만들어줬던 반복적인 꼬리들을 만들 요 기간이 다시 포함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파워렛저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된다? 절대 장기나 스윙으로는 가져갈 코인이 아니다. 절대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겠죠. 이런 모양이 나온 다음에는 어떻게 된다? 다시 또 가라앉는다. 이런 모양 나오고 다시 또 가라앉고, 이게 반복될 것으로 보여지는 게 바로 파워렛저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단기, 단타만 노리셔라 라고 다시 한번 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 파워렛저 단기 단타 이 혼자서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뭐 10% 20%는 꾸준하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 만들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근데 혼자 도저히 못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중요한 게 이제 매수가, 매도가, 손절가가 이제 정말 중요해지겠죠. 이 매수, 매도, 손절가 정확한 시점을 놓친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기회는 어떻게 된다? 날아간다. 기회는 날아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잡아야 된다. 어떻게 잡냐? 말씀드렸다시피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3번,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숫자 3번만 딱 남겨주셔가지고 이 기회를 잡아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워렛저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 파워렛저 7월 달에도 한번 말씀드렸죠. 이렇게 상승하는 부분, 그리고 8월 달에 외면 받았던 이유, 다른 알트코인들 너무 재미있게 최소한 10%에서 30% 동안 수익이 날 코인들이 너무나도 매력적인 코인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 파워렛저는 잠시 좀 더 접어두고 있었다. 근데 이제 9월 시작과 흐름에 맞춰가지고 파워렛저가 다시 한 번 더 움직임을 보여줄 확률이 매우 늘어난 상황이다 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파워렛저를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이 단기 추세 하단 라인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요 추세 라인 하단이 깨지지 않는 이상은 좀 더 계속적으로 좀 가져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제일 좋은 거는 우리는 단타를 노리죠. 단기적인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건 다시 한번 더 때리고 올라가는 게, 이러면 10% 갈 게 30% 갈 수 있는 힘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매우 높아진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요게 제일 좋으나 이렇게 못 가더라도 추가적인 상승폭은 분명히 가지고 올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 관점이기 때문에 다음 파동, 상승 파동 크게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다라고 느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파워렛저 지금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 파워렛저 나는 좀 지대하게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수익 나는 걸 한번 좀 해보겠다, 아니면 나는 홀딩 중인데 어떻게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물을 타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아래 있는 번호로 숫자 3번 남겨주셔가지고 도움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